다들 기대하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제 거 중에 가장 하이라이트 먼저 뺄게요.
아, 어.
자, 블러드 레이지고요.
와.
이게 지금 보, 지금 이제 품절됐죠? 이게 지금 네.
1년 반 넘었습니다. 아직도 어떻게 살 수 있냐?
그래 저거 하려고 앉아 있는 거야.
업계 관계자, 업계
이거 앞에서 영업을 하고 있어.
새거 새거 정가가 한 7만 원?
제게 아니에요.
네. 한 7만 원 정도 되고요.
전 영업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다음에
커넥션 있나요?
없습니다.
한 7만 원 정도 되는 정가가 그 정도 되지 않나? 한 7만 원?
뭐, 예.
네. 7만 원 정도 아, 정가가 되는데 그리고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렇게 박스를 막 애지중지하시는 하는 타입이 아니라서 요건 유의하셔야 돼요.
6만 9천 원?
이게 요렇게 까진 거라든지 예, 요런 거.
백화나,
하나 던져서
네, 제가 막 박스를 막 이렇게 하는 타입은 아니어서 요렇게 약간 훼손이 좀 있다는 거고 안에는 뭐 뻔히 아시겠지만 새 거랑 동일하죠. 왜냐면 관리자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새거 동일하고 피규어 손상 전혀 없고요.
아.
사실 안 팔고 싶은데 제가 이사를 했는데 집이 좀 작아요. 근데 이거 게임을 테이블에 깔 수가 없더라고요.
아.
집에 테이블이 없고.
아. 테이블 사야 되는데.
네. 그래서 아무튼 피규어 돼 있는 거 요거
테이블을 사겠다.
아, 저 팔아서 테이블 사겠다.
테이블을 사겠다.
얼마냐? 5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500원,
나? 천 원. 얘기만 들어.
천 원, 천원 나왔어요.
1000원, 1000원,
자기는 취향이 안 맞지.
아, 안 돼.
5,000원.
바로 올라가요?
네, 네.
이거는 너무
6,000원. 아니 500원 단위로 이상만 하시면 돼요.
왜 이렇게 빨리 나 이제 못, 나 이제 못 사.
6,000원.
비싸졌어.
야, 6만 원짜리를 6,000원 사겠다.
야.
6,000원. 자, 할게요. 자, 6,000원, 7,000원, 7,000원, 8,000원, 만 원.
아, 너무 비싸. 이러면 안 돼. 아, 안 돼.
야, 6만 7만 원짜리를 만 원에 사겠다. 자, 세 번 칠 때까지 갑니다. 만 원, 만 오천 원, 만 천 원, 만 천 원, 만 오천 원,
천 원. 만 천 원. 세상에 고개 아예 돌려.
뭐야, 너무 비싸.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오.
붙었다 붙었어.
만 육천, 만 육천, 만 칠천,
나 게임 와.
질 수 없다.
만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질 수 없대 와.
사 그냥.
만 팔천, 이만 삼천,
5천 올랐어, 5천 원. 뭐야?
이만 삼천,
최저가 방지가 아니라 본인이 사려는 거 같아요.
이만 삼천,
23,500원.
이만 자, 이 사람들아 지금 정가가 7만 원이라고! 뭘 2만 원 가지고 지금.
아 그래도 입꼬리 올라가는 거 다 보여요.
바로 플레이하실 거면 설명해 드립니다.
오.
자, 얼마 주셨죠?
23,500원.
23,500, 23,500, 23,500!
맨해튼.
맨해튼입니다. 아, 만두 네.
맨해튼.
한 2천 원.
아시 나 고질라 버전 어, 팔- 팔더라고.
이번에 고질라 확장이 나왔어요.
근데 그거 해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 이따가 고질라 확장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 플레이도 한번 고질라 확장 그냥 아무거나 필요
뭐, 뭐, 뭐지?
확장 이딴 거요.
천 원에 팔릴 것 같은 느낌.
고질라도 제가 플레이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설명이 좀 부실한데
확장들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들어있다는 게
들어있진 않습니다. 들어있지 않습니다.
아.
경매가 500원부터 하겠습니다. 500원.
500원.
500원. 1000원.
아 비싼데.
1000원.
아
3,000원.
4,000원.
4,000원.
아 이게 이렇게? 말도 안 돼.
4,000원.
5천 원.
5,000원.
아, 저렇게 해서 못
그러니까 face making face making.
5,000원.
6,000원, 6,000원.
6,000원.
와.
바람잡이 잘한다, 바람잡이.
6,000.
이 정도 많이 올렸지.
6,000. 매직 메이즈라는 게임이고요.
아, 아까 사람들이 원숭이가 됐어요.
게임인데 이거 이거 참고하셔야 되는 게 한글판은 아니에요.
원숭이가 됐대.
영판이고요.
아 일단
근데 보드라이프에 들어가시면 한글 성경 번역된 거 올라와 있습니다.
아.
거기까지.
뽑아주시지 않았어.
자, 최저가 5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500원, 1000원,
천 원.
천 원.
1000원,
천 원 받고 천 원?
뭐야, 이거.
1000원,
뭐야, 이거.
참나.
3,000원,
아,
3,000원, 3,500원, 4,000, 4,000, 4,000.
3,500원. 아.
이거 똑같아요.
해봤어?
언제 재판하냐? 언제 살 수 있냐? 재입고 안 하냐? 엄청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미들 박스 시리즈 중에 하나고요. 되게 박스 깊이에 비해 게임도 되게 괜찮고 시간도 꽤 때우기 좋아서
음.
가격 올라가서
컬렉션 아니고 협력 게임인데 리스크 관리?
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어려운 말.
재밌죠, 저거.
리스크 관리.
재밌습니다.
어.
위기 관리, 핸드 관리, 위기 관리.
최저가 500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 원.
1,000원,
2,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삼천 원.
야, 잘 올라온다.
5,000원.
야 이게?
절,
절 절판 절판
육천 원.
아, 절판
6,000원,
절판 프리미엄.
6,000원, 6,000원,
절판 특가.
자기 없어.
6,000원. 아 기다리는 동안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 어떤 게임인지.
네.
덮어놓고
랭카스터는 일꾼 놓 일단 기본적으로 일꾼 놓기랑 영향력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출력돼 있는
한글 rulebook 안에 출력, 출력돼서 들어있고 그리고 확장은 있었나 없었나 기억이 안 나는 아마 없을 거예요. 있을 수도 있어요. 모르겠어. 아마 없, 없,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저기 뭐야 제가 한 세 판 정도 했을 거야. 아마.
많이 했는데 세 판이면.
세 판? 네.
생각과
스님 집에서 세 판이 많이 했지.
랭카스터 그리고 저 룰 설명 영상도 아마 올라와 있을 거고.
본인 제작.
아니 아니 제가 제가 찍진 않아. 아마 곰팡매님이 하신 게 있을 거예요.
어. 곰팡이님 유튜브에 있을 거야. 아마.
네.
랭카스터니까.
네, 그리고 뭐 저는 마, 많은 기대 안 하니까 그냥 저렴하게 가져가시면 돼요.
님이 좋아해.
500원부터
좋습니다. 시작가가 얼마죠?
500원입니다.
최저가 500원부터 시작한답니다. 1,000원, 3,000원, 5,000원,
3,000원. 더 이상 안 올려. 아 뭐야.
5,000원, 6,000원,
6,000원.
야.
6,000, 7,000, 7,000,
오.
8,000원.
8,000,
오. 스님 8천 올라간다. 스님 바꿔.
8,000, 8,000. 자, 어떤 게임이죠?
뭐 다들 웬만하면 아실 텐데 한글판이고요.
아시잖아요?
저 뭐 코인 캡슐 뭐 그런 건 안 돼 있고 아마 풀텍은 돼 있을 거예요. 근데 500원입니다.
음.
자, 500원, 1,000원,
천 원,
1,500원,
1,500, 2,000,
이천 원,
2,500,
2,500, 3,000, 5,000,
3,000, 오천 원,
오.
5,500, 5,500,
오.
7,000,
7,000,
오.
팔천,
8,000, 9천 원.
뭐야 이렇게 비싸? 랭카스터
9천 만 원.
와.
아 국밥이 몇 그릇이야?
그거 한 그릇.
만 원.
만 어, 만 이천 원.
만 이천. 만 만 삼천.
만 삼천.
근데 이러면 이 이러면 이 국밥이야.
만 삼천. 만 사천. 만 육천.
오,
와, 싸다.
만 육천. 만 육천.
만 칠천.
만 칠천.
역시
만 칠천.
두 그릇.
만 칠천.
만 팔천.
만 팔천오백. 만 팔천오백.
역시 최신자.
만 팔천오백.
아, 좋네.
만 팔천오백.
만 구천.
만 구천. 만 구천.
이만 원.
이만.
이만 원.
이만.
동급 중에 제일 비싸게 나와요.
이만.
동급 중에. 이만 천 원.
이만.
대박.
이만 천. 이만 천. 이만 천.
그리고 한글화가 돼 있고 풀템이 돼 있습니다.
오.
플레이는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와.
노플.
개봉 노플.
시작한다 500인가요?
한글화.
한글화 예, 500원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500부터 시작합니다. 500, 1500, 3000,
1,500원. 비싼데 가져야겠다, 저희가.
아 저게 한글판이 아니라 한글화.
삼천.
한, 한글화가 돼 있는 거 한글판 아니에요.
삼천. 3000.
이거 새거 사면 2만 천 원이에요. 지금 아주 싸게 사신 겁니다.
네, 자,
5초 준다.
5초면 끝날 것 같은데.
잠깐 이거 어디 한번 열어서 모래시계 한 번만.
5초 컷.
아. 이거 칠팔풍도 한 게임이잖아.
비, 비용을 비주얼을 봐야 돼.
다 게임입니다. 네.
아, 소리 좋아.
네.
맞죠? 소리 좋아져요. 소리 좋아져요.
네, 5초 안에 단어를 맞추는 게임이고요. 네, 저 저거만 한 3,000원 정도 될 거예요. 네, 500원부터 시작합니다. 500원부터.
천 장에 몇백 원인 거 아니죠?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하지만 이건 단어가 적혀 있어서 여러 단어 게임에 써먹으실 수 있다.
네. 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임?
하루에 한 500장 들어있어요.
다른 카드
자, 시작가 500부터 시작합니다.
크게 불러야 2,000원.
500원, 2,000원,
크게 부르는
그게 바로 나한테 오!
2,000원, 3,500원, 3,500,
뭐야, 스님 봐봐. 스님 말이 안 돼.
무려 미국 토크쇼에서 유명한
3,500. 3,500, 4,000,
맞아.
이걸?
어, 스님 4,500원.
4,500, 4,500, 4,500, 4,500.
네, 삼국사 그 뱅이랑 룰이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 테마가 삼국지 테마입니다.
네.
네.
오, 재밌겠네.
자, 최저가 참고로 밀봉입니다. 자, 500부터 시작합니다. 500원, 500원, 1,000원,
500원.
1,500원.
1,500, 2,000, 3,000,
어, 비싸다.
오.
4,000원.
4,000, 4,000, 4,000, 4,500, 5,000원, 5,500,
5,000원.
오.
간다.
치열하다.
5,500, 6,000,
6,000원.
와.
오.
6,000, 6,000,
됐다 국밥 됐다.
국밥이다.
6천. 자,
일단 들어가는 봐야지. 뭘 뭐라?
문제가 없어.
자, 자, 어떤 게임이죠?
아, 일단 들어가는 봐야지.
어 비티컬처고 AL에서 했던 건데 받아서 컴포 확인만 하고 그대로 자- 넣어뒀고요.
아.
어, 해볼 기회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냥 그냥.
세브라인 얘기 일본과 다름이 없다.
예.
좋습니다. 자, 최저가 얼마죠?
아 이거 5천 원입니다. 5천 원.
5천 원, 만 원.
만 원.
와.
자, 만 원, 만 원,
아, 삭하셔야지.
이게?
만 오천,
야 이거 뭐 5천 원씩 올라가.
만 오천 오백, 만 팔천, 이만, 이만 천, 이만 천오백, 이만 사천,
2만 원. 2만 1,500원. 2만 5천 원.
이만 칠천,
못 들어. 3만 원.
와.
삼만, 삼만,
아니 저번엔 안 이러더니.
이게 이게 5만 5천 원이에요.
자, 저도 낍니다.
엄청 싼.
<laughs> 저도 낍니다. 자, 어떤 게임이죠?
마폴 한글판이고요. 샀는데 주변에 너무 산 사람이 많아서 제 걸로 한 번도 안 돌렸습니다.
아 너무 좋은 게임이지.
좋습니다. 최저가 얼마죠?
5천 원.
자,
가 나오죠.
5천 원, 7천, 9천.
나 6천, 8천,
참고로 한판은 다시 안 코보게에서 공지했습니다.
만 오백!
몰라 나 필요 없어.
만 오백? 아, 난 만 원까지.
다시 안 나와요. 코보게는 마르코폴로 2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만 오백, 만 오백, 만 삼천, 만 삼천, 만 삼천, 만 사천, 만 육천,
야. 만 사천.
17,000.
만 칠천, 이만,
와.
이만, 이만.
이게 앞자리 달라질 때가
진짜 짱.
이만. 자 여기 VIP 그러면은 큰 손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내가 만 원하고 안 부른 건 다 이유가 있어요. 네.
진짜.
대기업.
어떤 게임이죠?
진짜.
저번에 천 원에 파는 게임이요.
어 언락 언락인데요.
저희
언락 방탈출 게임이고요.
저는 얼마 500원? 얼마
밀봉인데 시작가 시작가 500원 할게요.
밀봉입니다.
밀봉이야 와.
밀봉이네요.
밀봉 시작가 500원.
네.
시작가 500원 타신다. 500원.
지난 경매 천 원. 네, 팔렸어.
천원에 산 거지.
아니 근데 어차피 시끄러우니까 지금.
자, 500원 없으신가요?
500 없어.
500원
500, 1000, 1000, 2000,
2천 2천.
오, 지난번
우리 거보다 비싸.
이천, 2000,
개꿀 개꿀.
두 배.
밀봉이에요. 지난번 개봉.
2000, 2500, 2500, 2500, 2500, 2500, 4000,
와.
4000, 4000, 4000.
저번에 4배죠.
저번에 천 원에 판 사람은 뭐가 되는 거야?
나 밀봉 밀봉 밀봉.
경매가
심지어 천 원이었는데 빵원 받았어. 빵원.
넘어갈게요.
뭐야? 처음 본다.
이거 와디즈에서 펀딩했던 거라서 못 봤을 수도 있어.
펀딩 했던 건데 지금 한 6만 원, 7만 원에 팔리고 있거든요.
도망쳐?
오.
딱 두 번 했고 풀팩 다 해놨고
저기 뒤에 그림이랑 똑같은
아.
진짜 이거 관리 잘 해놨어요.
그 모형 네, 섬이 들어있어요.
서민 영업용으로 되게 괜찮아요.
그래서 위에서 공을 돌려요.
뒤를 딱 보면 세팅해놓으면 그냥
오늘 확 끌어요.
맞으면 아웃이고.
바로 그냥 와서 그냥
그러면 그 뭐 약간 핀볼처럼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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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작합니다.
자, 5천 원 나옵니다.
5천 원부터 시작이래요.
5천 원,
카페에서 하면 시선 강탈하는.
5천 원.
다시 들고
5천 원. 5천 원.
5천 원.
그래 내가 저번에 저랬지.
뭐 갖고 왔는데?
내가 저번에 저랬지.
바빠 바빠.
들고 가기 불편하시잖아. 이거 제가 딱 맞는 봉투 가져왔어요.
아, 제가 봉투 있어 봉투 봉투 있어.
저기 저기 저거.
자, 묶고 더블로
묶고 더블.
이거 불편하지 않아요?
이거 이거.
딱 맞게 들고 갈 수 있어요. 예.
봉투를 사면 이걸
봉투를 사면 저걸 주는
아, 근데 5천 원 비싼데 뭐.
자, 묶고 더블로 가.
아니 산다고 했잖아.
아, 5천 원인 줄 몰랐지. 나 2천 원.
자, 마지막 마지막 기회 최저가 내릴 거야 내릴 거야. 마지막 4천 원.
4,000원,
자 마지막 기회요. 자, 4천 원.
4,000원, 4,000원.
아? 4천 원.
왜 그랬어요?
4천 원. 4천 원.
무거운데?
4,500원.
4,500.
야 5천 원은 안 되고 4,500은 된다.
아니 5천 원이면 안 돼.
와 진짜 너무하다.
500원 벌었어 500원.
어떤 게임이죠?
많이
다, 다들 아시죠 이거 SPJ.
아 너무 유명하죠.
갓겜.
갓겜 집에 있어.
다들 아시니까 이거 뭐.
어, 설명 필요 어필할 수 있는 기회인데 마지막 기회인데.
그러니까 뭐 단어.
이거 말 잘못하면 안 팔리더라고요.
500원에 사서 친구 선물로 줄까?
3천 원. 3천 원. 3천 3,500. 3,500.
왜 저런 걸 사?
3,500.
종류를 사.
3,500. 3,500.
아시죠?
네, 집에 있어요.
갸우뚱.
이거는 일반적인 그냥 기본적인 마피아 게임 거기에 충실해서 좀 캐릭터가 좀 어느 정도 추가돼 있어요. 그러니까 MT 가서 사람들이랑 많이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 요게 어, 한글 rulebook도 제가 다 뽑아왔으니까 단돈 천 원에 가져가세요.
어.
최저가 천 원인가요?
네, 천 원.
좋습니다.
네.
자, 천 원.
정정.
천 원.
정정.
천 원.
다시 한번 홍보 다시 한번.
천 원.
자, 풀텍 다시 했습니다.
이천 원. 이천 원.
저거 상처받아.
이천 원. 이천오백.
와. 경험자.
PTSD야.
경험자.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제 한참 이것저것 관심 있어서 찾아보다가 예, 샀던 기억이네요.
어 감성 영업.
뒤로
한글판도 있는데 아딱 안타깝게 그냥 영문본판입니다.
아니 지도가 더 좋은
하지만 뭐 한글은 필요 없다.
한글판
자,
어차피 한글판 못 사요.
나도 한글 없어.
아 그냥 만 원에 하겠습니다. 시작.
시작 만 원입니다.
와.
못 팔면 들어.
안 팔겠다.
자, 만 원, 만 오백, 만 오백, 만 오백.
간단한 타일 놓기, 세트 콜렉션 그리고 그림이 이뻐서 어, 여자분들한테 영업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자, 얼마?
하지만 게임성은 좀 건조합니다. 말을 안 하거든요.
아.
얼마 할까요? 시작.
아 요거는 3,000원에 시작하겠습니다.
자, 3천 원 하겠습니다. 자, 3천 원,
얘 지금
3천 원, 3천 원, 3,000원. 3,000원.
블랙홀 있어.
3,500원.
와 들어갔다.
3,500.
저기 또 올린다고.
3,500. 3,500.
국밥도 그릇 건졌네.
아니 계좌번호.
아, 네 맞습니다.
자, 다음. 자, 어떤 게임인가요?
오, 더
네, 이거 팬데믹 더 큐어라는 게임인데요. 팬데믹의 주사위 버전이에요. 근데 제가
똥손 똥손.
어 뭐.
되게 뭐지 팬데믹 좀 간단하게 좀 라이트하게 즐기기 되게 좋고 주사위로 이루어져 있어서 좀 휴대성이나 이런 것도 되게 좋거든요. 저는 사실 되게 좋아하는 게임이기는 한데 집에 뭐지 다른 팬데믹들 하는 게 더 <laughs> 바빠서 이 게임 많이 안 돌아가서
어.
저희 성취감 라디오에 그 리뷰도 한번 탔었죠?
되게 재밌어요.
많이 했었습니다.
재밌.
자,
네, 재밌고 좋은 게임이에요.
주사위 게임이라고 운빨 같지 않아요.
시작가 얼마죠?
아 시작가 천 원이요.
아유.
자, 시작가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오천 원,
5천 원.
오.
오천 원, 육천 원, 육천, 만 원,
주사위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가격도 생각보다 비싸요.
했었어.
만천,
재밌어. 재밌게 했는데.
만천, 만 삼천,
만 삼천 원.
오.
예? 만 삼천, 만 삼천 오백, 만 오천,
붙었다 붙었어.
오.
만 오천, 만 오천, 만 육천, 만 육천, 만 육천, 만 육천.
이하로는 잘안 떨어지더라고요. 공간만. 역스가 아닌 게 좀 아쉽다.
아, 야, 이거 너무 완벽하게 나 집에 있어요.
갈게.
어떤 게임인가요?
네, 슬라이드 퀘스트라고 이거는 방송에서 서진님이 여러 번 얘기했던 게임인데요. 이거 보드판을 움직여가지고 말이 이렇게 이동하게 하는 협력 게임이에요.
아, 재밌죠?
그래서
전 지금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뭐지 어플도 들어있어서 그 뭐지 시간 제한이나 배경음악 같은 것도 나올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되게 아기자기하고 근데 뭐지 나름 되게 난이도 있는 그런 되게 재밌고 좋은 게임이에요.
맞아. 시간- 시간 나오고, 노래 나오고. 어. 갈게요,
얼마죠?
천 원이요.
한마디로 서진님이 좋아하는 거죠.
자, 천 원, 천 원, 천 원, 오천,
집에 없으면 샀어.
오 뭐야?
육천, 팔천, 구천,
구천
만 육천 원이네.
구천, 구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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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어 이게 이렇게 비싸죠?
이거는 이렇게 인기가 있
만, 만.
이게 내가 보기에 도치님 게임에서 잘 팔린다.
만.
이게 만 원인데
저게 만 원인데 이게 사천오백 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거 좀 들고 가기 싫어. 자, 어떤 게임인가요?
이거 살려고 네.
아,
걔는 그 뭐지 저거 그 남색 저거랑 같이 묶음이에요. 아니 남색 남색.
남색.
네.
오.
네 그렇게 두 개 같이 해요.
카드는 지금 여기 들어있는 건가요?
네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 두 개가 다른 게임인데 묶음으로 하는 거예요.
아,
묶음 판매.
네.
세트 메뉴.
세트예요.
어, 판매 전략 좋은 판매 전략.
두 개야.
그래서 남색 주머니에 있는 거는 로스트 레거시라는 게임인데 그 러브레터 후속작 같은 거거든요.
어, 카나이 맞아.
그래서 똑같이 네, 그 시스템은 똑같아요. 그래서 카드 뽑아갖고 둘 중에 이제 골라서 플레이하는 식으로 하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생각하는 그런 게임이에요. 공중정원이라는 부제를 갖고 있는데 제가 한글화는 다 해놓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새거나 다름없는 그런 게임인데 저것도 간단하고 좋아요. 그리고 숲속의 여우는 다 아시듯이 이제 2인으로 하는 tree taking 게임인데 그림 되게 예쁘고 그래서 좀 생각할 거 좋아하는 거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끼리 하기 되게 좋았어요.
요 두 개는 묶음인 거죠.
네, 두 개 묶음이고 시작가 천 원이에요.
시작 천 원입니다.
하나에 500원.
5천 원.
오천 원,
오.
대박.
하나 2,500원.
오천, 오천, 육천,
사야지.
아 역시
육천, 육천,
나쁜 사람.
바람잡이.
육천.
아.
하고 싶었는데.
네, 안티도트는 그냥 카드 따로 박스 따로인 거예요.
어.
아, 안티도트. 이렇게
네, 네.
저 이번에 한글판 나온 거.
그 풀대 끼웠더니 다 안 들어가서 그냥 카드 따로 담은 거예요.
어 박스도 드립니다.
네.
이게 똑같은 거.
네, 같은 거예요. 하나예요.
따로 담았지만 박스는 버리지 않았습니다.
네, 왜냐면 그게 확장 카드도 들어있어서 확장 카드는 그냥 일반 박스에 있거든요.
박스를 버리면 돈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얼마죠?
네, 시작가 천 원입니다. 안티도트라는 게임인데 해독제고요. deduction deduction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추리 요소가 좀 있는 게임인데 대신에 카드를 사람들이 이제 서로 계속 주고받는 그런 인터랙션이 좀 강하게 들어있어서 좀 특이한 약간 그런 deduction 종류 게임이었고 제가 할 때는 되게 인원을 되게 많이 커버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어, 다인풀.
네.
다인풀 되는.
네, 네 명이 해도 좋고 여섯 명이 해도 좋고 그래서
시작 얼마죠?
꽤 괜찮아.
네, 꽤 괜찮았죠. 이게 좀 있으면 한글판 나올 거긴 한데 어쨌든 시작가가 천 원이잖아요, 여러분.
네, 맞아요.
시작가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천 원, 삼천 원, 오천 원.
오.
육천,
가파르게 치솟아.
육천,
이미 fireball 넘어섰어.
육천. 어떤 게임인가요?
말로 하는 가짜 예술가 뉴욕에 가다 게임.
아. 이거구나.
말로 하는 가짜
말로 하는
단어로 하는
단어로 하는.
저거 저번에 요 자리에서 되게 재밌게 했어요.
맞아요.
네.
시작 얼마죠?
지난 정부 때 하지 않았나요?
천원 할게.
마지막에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천 원,
되게 좋아요.
천오백 원.
천오백,
저도 있어가지고.
이천 원.
이천,
너무 비싸다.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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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백. 자 어떤 게임입니까?
아발론.
아발론입니다.
레디스.
아발론 천 원. 아 설명은 필요 없다.
혹시 promo 들어있나요?
저 영문판이요 모르겠어요.
영판입니다.
따로 안 사셨으면 안 들어있어요.
천 원입니다.
없던 것 같은데.
아발론 천 원,
랜슬롯이 없다.
랜슬롯이 없다.
천 원.
란슬롯 아발론.
천 원, 천 원.
그렇다면 사지 않는다.
롤앤라이트.
간단 간단한 roll and write죠.
간단한 roll and write다.
안 팔고
VIP가 설명을 안 좋아하세요.
안 하니까 이게 부피가 작으니까 안 팔리면 갖고 가지 뭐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정말 재밌어요. 해봤는데.
아 이거 저번에 했던 거.
역시 큰 손이야.
너무 비쌌어.
개의치 않아.
기찻길 그리는 거야. 기찻길. 천 원이래요.
천 원, 천 원,
천 원.
아 비싸다.
천 원,
아니에요.
이천 원, 이천, 이천,
아 너무 비싸. 진짜.
삼천.
삼천, 삼천,
오.
괜찮아요. 마지막.
올라간다.
삼천, 삼천.
그거다.
자 어떤 게임입니까?
수고했어 2018.
수고했어 2018.
주사위 굴려서 카드 뒤집는 간단한 게임.
맞죠 라이카.
아까 천 원입니다.
천 원.
2,000원. 2,000원.
아 너무 비싼데.
야, 야,
바람잡이 반대인데 반대 바람잡이.
야, 길 가는 사람이 아니 여기서 VIP에서 그냥 안 돼.
아 2,500원 2,500원.
2,500, 3,000원,
아 너무 비싸 이제 안 돼, 안 돼.
3,000, 3,000, 3,000.
용서할 수 없어.
자, 어떤 게임입니까?
멱살 잡는 게임 아니에요?
어, 섬,
그러나 같이 하는 두 사람이 절연할 수 있는 재밌는 게임이에요.
어, 섬, 섬, 섬 다리가 끊기면 우리 인연도 끊겨요.
서로 상처 주고 상처 받고
섬을 다리로 있는데 상대방의 다리를 부숴서 그걸 끊을 수 있어요.
맞아. 그때 연도 끊겨요.
통수 치고.
자, 시작가 얼마죠?
하지만 그만큼 정말 재밌는 게임.
500원. 시작가 500원입니다.
500원!
밀봉입니다.
아, 밀봉.
이거 제가 심판 18,000원 정도예요.
500원.
500원. 500원.
진짜 500원.
2,000원.
2,500원.
2,500원. 2,000원 안 된다. 2,500.
3,500원.
3,500.
오.
3,500.
6분의 1인데.
3,500.
4,000원.
4,000.
아, 많이 불렀다.
4,000. 4,000. 4,000.
아.
그 케이크 자르기 형태의 하나미코지 같은 2인용 카드 게임.
어.
2인 게임이 많으시네.
2인
하와도 인기.
그 케이크 자르기 그 똑같아요.
안타깝게 근데 다 밀봉이네요.
밀봉입니다.
2,000원에 사달라 했는데.
자, 시작가 얼마죠?
천원 하겠습니다.
시작가 1,000원입니다. 2,000원. 2,000. 2,000. 2,000.
아이고.
네, 어떤 게임인가요?
이거 뭐 이렇게 접어서
손수건을
재능 게임, 재능 게임.
잘 못해서.
패턴 빌딩 게임.
피지컬 게임.
맞아 화낼 거 아니야.
재능 게임, 재능 게임.
자, 시작가 얼마죠?
나무 토큰도 들어있어요.
이런 게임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시작가가 얼마죠?
배틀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매직골드.
2,000원.
이천 원, 삼천 원,
오.
없어 없어. 아니요 산 적 없어요.
삼천 원, 사천 원,
4,000원.
어 이게 오케이 fireball 뚫었고.
카오나 이겼어.
5,000원.
육천 원,
fireball 뚫었고.
육천 원,
6,500원. 와!
에이 7,000원.
아, 간다.
양말을 좀 꼬집고
어, 언락보다 비싸졌어.
칠천 원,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7,500원.
21,000원 정도.
칠천오백 원,
8,000원.
와, 이거 중고 중고라서 이거 싸요 이제.
자, fireball보다 fireball보다 더 지금 바로 옵니다.
안경 닦기가 들어있어요.
안경 닦기 다섯 개 들어있습니다.
Fireball. 구천
안 돼.
이 fireball wow.
이제 중고가 더 싸요. 이제 중고가 더 싸요.
9,500원.
와.
아니 아니 이게 이렇게 긴박한 것이
fireball을 넣었어.
폴디신데?
9,500, 9,500, 9,500.
와 타이밍이야.
만 원은 안 된다 뭐 이런 거네요.
이게 9,500원이야?
자, 요거 어떤 게임인가요?
간단한 덱 빌딩 게임이고요.
오,
카드를 묻어야지 점수가 되는 특이한 게임이고요.
덱 빌딩.
한국 rulebook 있나요?
그래서 없습니다. 영문판이고요.
어, 여, 어, 여.
어, 뭐야 왜 쓰러져?
사야 돼, 사야 돼, 사야 돼.
왜 그래요? 형이 사요.
엎은 사람이 사야 되는 거예요.
사요. 엎은 사람이 사세요.
만진 사람이 사야 돼. 근데 이거
이거 어필 잘해야 돼요. 이거 모르는 게임 어필
텍스트 의존.
책임져요, 책임져.
아, 안 돼, 안 돼.
책임져, 책임져.
텍스, 이거 텍스트 많대요.
텍스트 많고요. 영어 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드리는 거예요. 500원.
500원?
아,
500원 가져가세요.
500원.
영업의 마이너스.
500원.
어.
1000원.
어.
아니, 천 원이야.
블랙홀 있어 저기.
도저.
1000원.
파는 사람 내 천인지 몰라.
1000원.
파는 사람 내 천인지 몰라.
파는 사람 500원 파는 사람이 천 원에 팔았어.
파는 사람 500원 주는데.
자, 어떤 게임인가요?
설명해 주세요 이거.
네?
네? 도치님 설명 보고 샀어요.
뭐야?
아.
영업장에서 샀다.
팔아 나한테 안 나가서 판다.
이것도 책임져라.
책임져라. 파는 것도 네가 팔아.
아 근데 하나미코지는 그 뭐지 rulebook에 되게 예쁘게 써있지만 사실 그 뭐지 바람둥이 둘이 여자를 꼬시는 대결을 하는 거고요.
네, 그렇죠.
어.
네, 선물을 주면 마음을 살 수 있어요. 그래서 둘 중에 이제 누가 더 많은 여자를 꼬시는가 하는 게임인데 여자가 정말 예뻐요.
사랑은 돈으로 살수
어.
네.
마이코드림.
네.
시작가가 얼마죠?
천 원 하겠습니다.
시작가 천 원입니다. 천 원.
천 원.
천 원. 천 원.
끝났다.
천 원.
어떻게?
천오백.
이천 원.
이천. 이천.
조금만 더.
이천.
2,500원.
이천오백.
Fireball 가자.
이천오백. 이천오백.
Fireball까지.
삼천.
Fireball 가자.
Fireball 가자.
원 fireball까지.
Fireball 가자.
키위님이 저를 꼬실 때 카페에서 했던 게임이에요.
삼천.
내가 생겼어.
내가 생겼어. 야, 네가 저기서부터 시작된 거야.
어.
자 경매 다, 다 끝났죠?
누구에게 전화?
자 이번 경매는 여기까지.
아, 이거 하나밖에 못 전에.